미국 매사추세츠의 작은 섬 마서즈 빈야드의 섬마을 사람들. 이 사람들은 서로 길에서 만나도 말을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혹시 이웃 간 서로에 대해서 무관심하거나 아니면 불신감이 크기 때문이 아닐까요? 무슨 일이 있는 것인지 한번 알아볼까요? 빈야드 섬은 고립된 섬 지역 특성 때문에 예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유전적 청각장애의 발생 빈도가 높은 곳입니다. 청각장애의 발생 빈도가 섬마을 사람들 네 명 중 한 명꼴로 나타날 정도로 이 섬에서는 흔한 일입니다. 아, 그래서 서로 만나면 말을 할 수가 없었군요. 생각해보면 참 불편한 일이 이만저만한 일이 아닙니다. 서로 말을 할 수 없고 또 들을 수가 없다니. 이 마을 사람들은 참 불편하겠다 싶은데요. 하지만 흥미로운 것은 이 섬마을 사람들은 그 어떤 지역의 사람들보다 우애가 깊고 재미난 일을 많이 겪으며 살아간다고 합니다. 소수의 청각장애인들은 스스로 입술을 읽어내는 법을 배우는 한편 다수의 사람들은 말을 직접 하지 않아도 소통할 수 있는 수화를 배운 까닭입니다. 빈야드 섬의 사람들은 수화를 익힐 뿐만 아니라 교회 목사님의 설교나 연설을 하는 현장에서도 수화를 함께 사용하여 서로 의사소통을 하고 안부를 묻는 일이 이 섬에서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. 그로 인해 재미난 광경도 일어나곤 합니다. 꼬맹이들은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말로 떠들지 않아도 수화로 친구들과 잡담을 하는 조용한 수다를 할 수가 있고, 작은 망원경만 있다면 아주 먼 거리에 있는 이들과도 대화를 할 수도 있으니까요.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. 큰 태풍이 다가오는 상황을 한 남자가 해안 벼랑 끝에서 바다의 어부들에게 수화로 알렸고, 바다에서 고기를 잡던 선원들은 망원경으로 본 수화 덕분에 안전하게 섬으로 돌아올 수 있었던 일도 있었죠. 서로가 모두 불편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수화를 배우고 입술을 읽는 연습과 같은 자그마한 노력으로 인해 오히려 더 많은 재미난 일들이 일어나고 원활한 소통을 가능하게 한 빈야드 섬의 주민들. 꼭 소리를 내어 말을 할 수 있어야 다른 사람과 소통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불편을 감수하고 나와 다른 사람들의 불편을 이해하고 노력한 결과로 그들은 그 어떤 지역의 사람들보다 화목할 수 있었죠. 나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그 사람을 위해 나의 수고함을 감수하는 노력. 함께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일들은 섬 주민 모두의 작은 배려와 노력으로 인해 오히려 서로를 지켜내는 큰 힘이 되었습니다. 그 노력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부릅니다.